또 다른 책, 오늘 또 어떤 책을 또 소개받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월요일의 책갈피 한정환 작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어떤 책 함께 할까요?
자, 오늘은 퇴사학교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퇴사학교.
예,
퇴사, 여기서 이제 학교를, 아니, 그 회사를 그만둔다.
예,
그것을 이제 가르쳐주는 학교다. 좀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어떤 내용입니까?
맞습니다.
예.
예, 이 책의 저자인 장수한씨는 자신의 퇴사 경험을 바탕으로 진짜 퇴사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이 책은 퇴사학교의 프로그램 중 가장 핵심인 퇴사학 개론을 중심으로 집필한 내용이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듯이 이 퇴사학교가 퇴사를 하라라고 독려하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퇴사라는 상징적 화두를 던지고 매일 반복되는 무기력한 직장인의 미래 커리어와 퇴사 그리고 일과 삶에 대한 해결책을 마련하고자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학을 하면 졸업을 준비하듯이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사표를 품고 퇴사를 꿈꿉니다. 저자는 회사가 인생에 있어 많은 것을 배우고 트레이닝한 학교라면 퇴사는 또 다른 꿈을 위한 졸업이라고 표현하죠.
네. 퇴사, 이제 회사를 그만두는 것을 졸업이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군요.
예.
근데 이제 퇴사를 하는 것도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것인데, 좀 어떤 의미로 이해하면 될까요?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언젠가 퇴사를 해야만 합니다. 20, 30대는 취직이 안 되고요. 40, 50대는 명예퇴직이, 60대 이상은 100살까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언젠간 퇴사를 해서 내가 일을 찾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입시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언젠가 반드시 맞아야만 되는 퇴사에 대해서는 전혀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네.
이 책은 퇴사가 필요한 사람에게 원하는 일을 찾고 체계적으로 퇴사 후의 삶을 찾도록 준비해주고 퇴사를 고민하는 사람에게 퇴사하지 않고도 회사에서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주는 책입니다.
예.
결국 중요한 것은 변화를 위해서는 자신의 삶이 어떤지 먼저 파악하고 직장을 다니는 동안 리스크를 줄여서 제2의 세계에 대한 경험의 폭을 넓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책은 이러한 탐색을 위한 근본적인 화두를 던지고 실질적 방법을 찾는 데 적극적인 도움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이 저자가 본인이 경험한 것에 이제 자료를 축적해서 이 책을 이제 만들었다고 했는데요.
예.
좀 저자의 경력도 궁금하네요. 설명해 주시죠.
자, 저자 장수한은 삼성전자 입사해서 전략기획, 해외영업, 사내벤처 등의 영업 업무를 경험했습니다. 퇴사 후 경영철학 에세이 카카오 브랜치의 연재에서 100만 직장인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주었고요. 그의 글은 미생의 산문 버전 같다. 직장인의 필독서라는 평을 들으면서 브런치북 대상을 수상, 퇴사의 추억이라는 책으로 출간하게 됩니다. 퇴사 후 1년간 온갖 방황과 실험을 겪으며 준비되지 않은 퇴사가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몸소 깨닫고 자신이 가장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을 탐색하던 중 퇴사의 추억에서 다루었던 이 시대의 직장인들의 현실을 함께 고민해보고자 2016년 5월 퇴사학교를 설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현재는 창업가이자 작가, 강사, 창업 및 창작 및 창직으로 대표되는 새로운 업의 모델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퇴사학교 단순히 뭐 책 한 권의 제목이 아니라 실제로 이 퇴사학교를 만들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예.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겁니까?
퇴사학교는 대학원처럼 5학기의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는데 이 시대의 문제를 대안을 제시하는데, 먼저 다가오는 퇴사의 시대를 조명하는 게 1학기, 그 다음에 내 회사 생활이 왜 힘든지 알아보는 게 2학기, 그리고 회사를 다니는 동안 배울 게 뭔지 3학기, 퇴사 이후에 맞닥뜨리게 되는 진짜 현실에 대한 교훈과가 4학기입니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준비된 퇴사를 통한 대안과 세 가지 질문을 통해 탐구한다가 5학기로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좀 한 가지씩 살펴보죠.
예.
퇴사의 시대를 조명한다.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예. 자, 1강 30%를 위해 70%를 저장잡힌 인생. 우리가 5일간 일하고 이틀간 쉬잖아요.
네.
그나마도 야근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고요. 우리의 잃어버린 20년. 좋은 직장을 위해 가지고 희생해야 하는 교육의 시간입니다. 문제는 퇴사 후에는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네.
그다음 고용사회의 종말은 회사 수명 자체가 11년밖에 안 되고 직장 자체가 사라지는 시대엔 퇴사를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고, 퇴사의 시대는 100세 시대 남은 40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5강은 일과 일의 의미와 먹고 사는 의미, 일 자체가 변화하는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요. 자, 근데 문제는 뭐 회사가 없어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구체적인 문제도 있습니다만 사실 또 직장 생활을 한다는 것이 회사 생활이 참 힘들어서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많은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회사 생활이 힘들다. 좀 여기 대해서도 또 정리가 돼 있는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첫 번째 적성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아닌데 자꾸 시켜요. 그죠? 하기 싫은데 자꾸 시키고. 두 번째 성장. 아무리 그 일을 잘해도 나가서 쓸모가 없어요. 세 번째 시간. 매일 야근에 쩔어 있고 주말만 되면 자꾸 일 시켜요. 관계. 사람이 힘듭니다. 일이 힘든 게 아니에요. 자꾸 사람이 자꾸 옆에서 괴롭혀요. 공허. 아무리 노력해도 허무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일을 같은 장소에 같은 결과가 계속 나오거든요. 안주. 회사란 울타리 안에 정체되고요. 월급이라는 울타리 안에 정체가 됩니다. 벗어나면 도전이 두려워지죠. 그리고 문화. 군대식 문화가 괴롭혀요. 대한민국이 마치 거대한 군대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덟 번째, 그래서 회사를 학교처럼 퇴사를 졸업처럼 생각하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자, 이런 상황에서 퇴사 이후를 이제 준비하라는 것인데, 뭐 어떤 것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겁니까?
예. 자, 1강이 퇴사의 추억인데요. 자신이 퇴사를 하면서 겪었던 많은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회사를 갖다가 준비하고 퇴사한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품고 있던 사표를 던지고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 얼마나 막막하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기억이 나는 얘기가 회사를 들어갈 때 식구들한테 박수를 받고 들어갔대요. 삼성전자를 들어갔으니까. 근데 나올 때도 동료들의 박수를 받고 나왔답니다. 용기가 대단하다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인생의 두 번째 곡선인데요. 퇴사 후에는 자기가 여태까지 잘했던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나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세 번째, 퇴사할 때 고려해야 될 기준이 있습니다. 뭘 해먹고 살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준비할 시간은 있는가? 그리고 4강에선 퇴사 전에 회사에서 반드시 배워야 될 10가지를 자기 경험으로 얘기해 주는데요.
여기 두 번째가 다양한 업무 경험을 통해서 적성을 발견해야 된다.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된다는 거고요. 다섯 번째가 자리가 바뀌면 풍경이 바뀐다. 내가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무리 잘한다 해도 나가잖아요. 나가서는 전혀 다른 환경과 생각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업의 본질이 내 위치를 알려준다. 내가 하는 일이 어떤 것인지가 나를 알려준다는 얘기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좋은 것 9개보다 나쁜 것 하나가 더 커 보인다. 막상 나가보면 이게 훨씬 더 커 보인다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각오도 해야 됩니다만은 또 정작 또 퇴사 후에 생각지 못했던, 예상하지 못했던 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또 이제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또 뭐 심리적인 변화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많죠. 자, 1강 퇴사 후 3개월 나를 찾는 시간. 회사에다 딱 던지고 나서 3개월이 지나는 시점에 생각이 드는 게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찾은 게 아까 말한 퇴사의 추억이라는 책을 쓰게 된 겁니다. 퇴사 후 6개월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그 책을 쓰고 나서 이제 책에 관련된 창업을 준비하게 된 거고요. 퇴사 훈련, 나의 길은 어디인가. 창업을 준비하고 수많은 실행을 합니다. 린 스타트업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니면 말고식의 그런 작은 일들을 많이 실행을 해봐요. 그 중에서 되는 일들을 가지고 확장해서 점점 나가게 되고요. 4강의 퇴사 후 리스크 줄이기는 이 얘기를 해줍니다. 내가 회사에 다니면서 준비하는 만큼 나중에 나와서 리스크가 줄어든다. 이거를 몸소 경험해보고 가르쳐보고 자기가 그 얘기를 적습니다.
네, 그래요. 자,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이 준비된 퇴사를 위해서 내 스스로에게도 많은 또 질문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과연 그 준비가 돼 있는가, 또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얼마만큼 내가 또 노력하고 있는가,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많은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들을 어떻게 또 정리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 질문, 나는 누구인가입니다. 내 환경, 경력, 취미 등으로 나의 삶의 방향을 찾아야 되는데 회사에 들어가면 이런 게 필요 없잖아요, 사실. 시키는 일을 잘하면 되잖아요. 근데 나가면 내가 누군가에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사실 내가 회사에 다니는 것도 회사라는 어떤 고객에게 내 육체라든가 정신의 서비스를 주고 그 대가를 받는 거거든요. 근데 나가면 회사가 없어지고 대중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찾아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탐색할 것인가. 이걸 체계적으로 만들었는데 생각, 토론, 실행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얘기도 있고요. 세 번째 질문, 용기를 낼 수 있는가. 실행하지 않으면 죽는다는 얘기를 해줍니다. 만약에 마음을 먹었으면 이 부분을 갖다 꼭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퇴사 없는 삶을 위하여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방법을 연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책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제가 창업 컨설팅 할 때 창업을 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잘하지만 제가 사실 회사를 다녀본 경험이 없어요. 퇴사를 하는 사람들의 불안과 공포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사업 자체가 이제 불안과 같이 다니기 때문에 그런 안정감을 사실 경험해 본 적도 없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한 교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무슨 책을 쓸까 하다 폐업학교라는 책을 한번 써보면 어떨까. 창업하신 분들한테 안전하게 폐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책 안 팔릴 것 같은데요.
<laughs> 안 팔릴 것 같아요.
제목이 굉장히 무서워요.
무서워요.
퇴사를 한 다음에 여러 가지 제2 인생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그런 얘기가 되는데 폐업을 준비해야 될 정도면 이미 좀 굉장히 극한 상황이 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아, 아니죠. 그 폐업 이후에 다시 재취업을 할 수도 있고 폐업 후에 재창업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가르쳐 주겠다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제목 자체가 무서울 것 같아요.
무서워요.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안진환 작가였고요. 이효진과 함께하죠. 브라운 아이즈의 노래입니다. 사랑.